팔십을 넘어 연필도 잡아본 적 없는 할머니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린 그림에서는 연꽃의 향기가 납니다. 당신은 대상포진의 고통을 잊기 위해 몰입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둘도 없는 연꽃은 좋아서 웃고 나도 웃고 당신도 흡족해 웃습니다.
이게 하얘잖아.
어.
그다음 놈 하얀 놈 넣고.
아, <laughs> 더 고와.
응?
아, 엄마, 아.
하나 기르자.
그래, 엄마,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음,
음, 아, 이거야.
다. 첫번에 갖고 있으면 어떻게 기르고 싶어.
음.
그래서 앉아서 기르면은 기르죠.
<laughs> 그래요?
그럼 첫번에 이렇게 내가 못 기르지.
아,
하고 엉뚱하면서 에이, 내 배분 게 내가 해야지.
응.